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걸 듣고 있다가 아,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지? 이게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대부분 아, 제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떻게 내가 전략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냐, 어떤 말들을 꺼내야 되냐라는 식의 질문을 주시거든요. 이 어떤 개인의, 어떤 한 인간의 그 언어 자체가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메라이언이라는 박사가 7%밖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걸 듣고 있다가 아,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지? 이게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것들이 영향을 제일 많이 미치느냐? 첫 번째, 시각적인 요소. 그 사람이 어떻게 서 있는지, 어떤 자세로 서 있는지, 당당한 자세로 서 있는지, 아니면 쭈구린 이렇게 쭈구리 자세로 서 있는지, 아니면 너무 이렇게 놀라서 당황한 이런 자세로 서 있는지. 50%, 55%라고 하죠. 네, 55% 맞죠? 55% 이상을 차지한다고 하고요. 나머지 38%가 목소리 톤이 좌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I love you 이거를 I love you 이렇게 말을 하는 거하고 I love you 이렇게 말을 하는 거하고 정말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각적인 이런 딱 당당한 자세가 중요한 거고, 거기에 목소리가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나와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럼 목소리를 당당하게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성악가 분들 성악 하실 때 이렇게 쭈그려서 이렇게 부르나요? 이렇게 쭈그려서 부르나요? 이렇게 쭈그려서 이야기 해보려고 하시면은 이야기가 잘 나오시나요? 그렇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목소리도 우리의 자세에 영향을 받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말투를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남편분하고 뭐 대화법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냥 남편은 그냥 후드려 막 이렇게 패가지고 화를 내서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전략들이 당연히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별로 정말로 중요한 것들이 있겠죠. 상황마다 다르니까요. 그런데 그것보다 우선해야 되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중에서 100% 거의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 왜냐면 자세가 시각적 요소를 만들고 자세가 우리의 목소리를 만들게 되거든요. 항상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우리가 평소에 거울을 보고 어떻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내가 항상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처져서 이야기를 하고 있진 않은지, 등이 굽어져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진 않은지, 아니면 너무 이렇게 거만하게, 좀 거만하게 이야기하고 있진 않은지, 이 자세들을 거울을 보시면서 체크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이렇게 허리를 쭉 이렇게 이 지평하고 수직이 되게 일자로 피신 다음에 턱 같은 경우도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이 얼굴 평면 있잖아요. 이 평면 자체도 이렇게 수직이 될 수 있게, 땅하고 수직이 될 수 있게, 일자로 될 수 있게 이렇게 해야 목소리가 뭔가 단단하게 나오고 발성도 단단하게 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목소리도 바뀌고 우리 자세도 바뀌고 우리가 비치는 이미지, 그리고 우리의 감정, 그리고 우리의 의도는 당당하게 상대방에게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확신 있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만하게 보이지 않게 되고 상대방의 그런 행동이라든지 상대방의 그런 상처 주는 말들, 그런 것들을 조금은 덜 나오게 줄일 수 있다. 완벽하게 줄일 수는 없겠지만 좀 더 덜 나오게 줄일 수 있다. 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보지 않기 때문에. 남편이 나를 만만하게 보지 않고 시어머니가 나를 만만하게 보지 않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자녀들한테도요. 아시겠죠?